제 머릿속에 진짜 지웠던 지역 중에 하나인데 일단 오늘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과연 살아 돌아오겠죠? 네, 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여기는 압구정역 3번 출구고요. 어제 아침에 그 기흥역 쪽에서 광역버스 타는데 출근 시간 때문에 되게 오래 걸려서 누우려고 잠드는 게 한 12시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최대한 빨리 자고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한 8시 20분, 23분. 자, 오늘 화요일 어제보다 콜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지하철 타고 오면서 콜이 좀 몇 개 뜨는 거가 있었고요. 도착하고 나서 제휴 프리미엄 콜도 몇 개 뜨는 거 보니까 초반에 좀 많이 뜨지 않을까. 근데 지금 차가 많이 막히는 거 보니까 콜이 빨리 끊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어제 같은 <laughs> 그런 불상사가 안 나게끔 집중을 해서 한번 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세요. 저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네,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 강남구 청담동 갑니다. 그쪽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조금 늦었어요. 운행 시간이 짧긴 했는데 그 사이에 고객님이 너무 피곤해 하셨는지 주무셔갖고 주차장을 어디로 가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잠결에 지하로 가면 된다고 그래갖고 <laughs> 지하를 갔다가 좁은 지하를 헤매다가 아니라고 해서 다시 올라와서 제대로 주차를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운행 시간이 한 7분 정도 밖에 안 되는데 그 잠깐 사이도 주무시더라고요. 너무 피곤하셨나 봐요. 그래도 안전하게 귀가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강변북로 근처에 있는 이제 아파트고요. 청담동에 있는 아파트고, 여기 직진해서 쭉 나가다 보면은 그 청담동 주민센터 그쪽 버스 정류장 있으니까 그쪽으로 쭉 나가면서 콜을 볼 거고요. 그 가는 동안에 콜이 안 뜨면 버스를 타고 신사동 마세라티 매장으로 거기에 도착해서 콜 대기를 할 거고요. 그러면 다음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제 머릿속에 지웠던 지역인데 <laughs> 뭘 바로 앞에서 떠갖고 일단 잡았습니다. 제 머릿속에 진짜 지웠던 지역 중에 하나인데 일단 오늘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과연 살아 돌아오겠죠? 자, 어디를 가냐? 강원도 원주시 명륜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일단은 여기 명륜동, 근데 개운동으로 나오네요. 명륜동 여기 도착을 했고요. 기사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여기가 먹자 쪽이 아니라서 일단은 여기 명륜동, 단계동 이쪽이 먹자긴 한데 지금 여기에서 도착한 데에서 지금 콜이 하나 떠 있고요. 저쪽 단구동 쪽은 지금 먹자 쪽까지는 제가 있는 데에서 좀 멀고, 어디로 갈까요? 명륜동 여기 먹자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이럴까봐 제가 <laughs> 원주는 어렵습니다. 제 기준에서 어려워요. 여기 와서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어요. 단계동 가는 거 하나 삥 콜이 있으니까 저거 콜마너로 잡을까? 카카오로 잡을까? 점수가 없으니까 카카오로 잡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콜마너로 한번 잡겠습니다. 일단은 풀릴까? 안 풀리나? 좀 애매한데. 빠졌나 보다. 에이. 자, 그러면 이따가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우와, 대박. 콜마너가 하나 살려주네요. 저기 원주 무실동에서 송파구 잠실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을 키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대기를 한 1시간 25분 정도 대기를 했고요. 고객님이 그냥 대기 비용 따로 5만원을 챙겨주셔서 일단 5만원으로 대기비 그냥 퉁쳤고요. 아까 원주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거리가 좀 있어서 공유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차가 좀 오길래 좀 피하다가 넘어졌습니다. 아예 한 바퀴 굴렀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양쪽 어깨, 팔꿈치, 등, 양쪽 무릎, 막 이렇게 손목 이렇게 지금 아파갖고, 그나마 지금 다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넘어졌을 때는 되게 아팠는데 조금 괜찮아졌다가 이게 자다 일어나면 더 아플 것 같아요. 이제 교통사고도 사고 났을 때는 괜찮았다가 그 다음날 되면 엄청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조심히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저처럼 <laughs> 넘어지면 진짜 너무 아파요. <laughs> 지금 여기 잠실 새내역이고요. 거기 아까 원주에서 대기하면서 거기가 이제 원주 무실동이었는데 이게 뜨더라고요. 그리고 단구동, 원주 단구동 쪽에 먹자에서 다산 가는 거 8만 포인트, 8만 몇천 포인트, 그 다음에 화성 목동 가는 거 6만 얼마 이렇게 막 뜨더라고요. 만약에 원주에 가시게 되면 무실동이냐 단구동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콜 대기를 하다 보면 결국엔 뜨긴 할 텐데, 솔직히 제가 그 도착해서 콜 잡고 대기까지 출발하기 전까지 지켜본 바로는 조금 위험하다, 내 운을 테스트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가세요. 정말 나는 운이 좋아 이러면 들어가셔도 되고, 아, 나는 그렇게 운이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면 금액이 정말 이거는 가야 될 금액 아닌 이상은 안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행히 그래도 그쪽에서 콜마너 콜을 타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천만 다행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잠실 새내역이 되게 조용해요. 그래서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벌써 몇 시냐면 1시 40분 정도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솔직히 깜깜이 콜 한번 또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 글쎄요, 어떻게 될지 이따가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는 신사역이고요. 아까 거기 잠실 새내역 쪽에서 M버스를 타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콜 대기를 했어요. 근데 마땅한 콜이 없어서 대기하고 있다가 여기 신사동에서 강남구 삼성동 콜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을 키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선릉역 근처에 있는 업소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는 또 큰 길로 나가서 콜 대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M버스 타고 넘어갈까요? 조금 애매한 시간대라서 큰 길에서 한번 대기를 하던지 아니면 M버스를 타고 넘어가던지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서울권역에 들어왔다고 등이랑 어깨랑 팔꿈치 이런 데가 슬슬 아파옵니다. 근육통 지금 엄청 아파요. 아파오고 있어요. 이제 좀 안전한 데 있다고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근육통이 슬슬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M버스 막차를 타고 집에로 복귀를 할까 고민이 많이 되긴 해요. 그러면 이따가 영상 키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입니다. 여기는 신사역이고요. 아까 선릉역 쪽 큰 길로 나갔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지인을 만나서 바로 신사동 오는 버스를 타고 넘어왔고요. 신사역에 추워서 신사역 안에 <laughs> 지하철에서 콜대기하고 있었는데 밤 복귀 콜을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 은평구 불광동 밤 복귀 콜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거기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불광동이고요. 독바위역이랑 좀 가깝고, 여기 앞에 그 버스 다니는 길에 가면은 그 저희 동네 가는 버스가 있어서 복귀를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콜 자체가 이쪽에는 지금 없어서 가기 전까지는 로지콜마너 티맵을 같이 보고, 그래도 이왕이면 한 콜이라도 더 타고 싶긴 한데 글쎄요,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한 콜을 탄들 어디 가는 거 탈까요? 뭐 은평구나 뭐 서대문구 그쪽 라인, 아니면 정릉, 성북구, 뭐 미아, 뭐 이쪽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지역은 뭐 안 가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결론은 집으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마감 영상을 저희 동네나 험지역에서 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자, 여기는 저희 동네 홍은동이고요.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원주에 갔다가 극적으로 콜마너가 하나 살려줬는데 그쪽 이제 출발지로 이동하다가 킥보드 타고 완전 붕 떠서 날랐습니다. 아, 진짜 지금 등이랑 어깨랑 팔꿈치, 그 다음에 다리 쪽, 엉덩이 쪽이 되게 아파요. 이제 슬슬 아파와요. 아마 자고 일어나면 더 아플 것 같은데 일단은 최대한 파스나 이런 거 좀 붙여서 자고 일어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원주 진짜 원주 가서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었는데 가서 성공해서 정말 다행이고요. 저는 오늘 하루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 단체 카톡방도 오픈되어 있으니까 제가 그 댓글 쪽에 그 오픈 채팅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많이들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 안녕.